예, 안녕하세요. 실력 반등, 주식 반등, 인생 반등의 반등개미입니다. 어, 지금 보시는 차트는 나스닥 차트인데, 제가 코스피 때도 말씀을 예, 드렸던 것 중에 하나가 이 전저에서 아마 예, 반등이 한번 나왔다가 예, 빠질 가능성이 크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최소한 전전 한번 어, 지지는 해 줄 거라고 말씀을 드린 부분이 있는데, 나스닥은 일단 전저 부근에서 기술적 반등이 나왔습니다. 이게 음, 코스피에서도 나왔으면 참 좋았을 텐데 나스닥은 나왔지만 예, 코스피는 어, 제가 어, 서, 이때도 설명을 드렸지만 너무 예, 가볍게 그냥 무참히 예, 깨버렸습니다. 너무 예, 조금 무시무시할 정도로 그냥 깨고 내려간 모습인데, 사실 이렇게 나왔어야 참 예, 좋은 그림이지 않았을까. 한 번 정도는 그렇게 해서 개미들한테 수익 실현이나 예, 본전을 주고 빠지는 모습이 좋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음, 일단 예, 크게 좀 빠지는 모습이고, 나스닥 같은 경우는 어제 이제 오른 이유가 차트상으로도 예, 기술적 반등이 분명히 한번 예, 나올 만한 지금 그림이었고, 이유도 만들어졌죠. 아, 이유는 뭘까요? 많은 분들, 예, 뉴스 접하신 분들 아실 거고 잘 모르신 분들을 위해서 말씀을 드리면, 어, 어제 영국이 예, 승부수를 던졌습니다. 어, 백일조 원 규모의 예, 채권을 예, 매입한다라는 예, 발표를 영란 은행에서 발표를 했고, 그걸 따져보니까 이 주일 동안 하루에 거의 팔조 원, 십삼 일이죠. 십삼 일 동안 하루 팔조 원씩 예, 푼다고 합니다. 음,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는 어떠신가요? 주식이 이제 다시 다 반등을 할까요? 음, 확실하게 알 수는 없지만, 제가 제 영상을 이제 자주 옛날부터 예, 쭉 봐와신 분, 보신 분들은 어, 제가 주식은 유동성이라는 말씀을 자주 드리는 거를 알고 계실 거예요. 어, 잘 모르시는 분들은 제 채널에서 음, 유동성이라고 검색해 보시면, 키워드 검색하시면 아마 관련 영상이 나올 텐데, 그거 예, 한번 보시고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것도 굉장히 예, 중요한 영상이기 때문에 알고 계시면 주식하시는데 무조건 예, 도움이 예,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영국이 유동성을 이제 풀기 시작했습니다. 왜냐면 나라가 지금 경제가 어, 이렇게 하다가는 나라 망하겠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그렇게 풀었는데, 음, 단기적으로 예, 반등이 나올 수는 있겠죠. 나스닥도 분명히 반등이 나왔습니다.
근데 영국이 지금 인플레를 막기 위해서 계속 긴축을 하고 있었어요. 긴축을 <laughs> 하고 있었는데 긴축을 본격적으로 한 것도 아니었죠. 사실 긴축을 하려고 한다 정도였습니다, 영국은. 근데 나라 경제 상황이 꼴이 안 좋아요. 그래서 망할 것 같으니까 다시 돈을 푸는데, 이게 과연 이 돈 푸는 게 뭐 엄청나게 큰 액수긴 하지만 영국에 대한 어떤 신뢰도도 분명히 떨어질 것 같고, 이 충격파, 그러니까 이걸로 어, 상황이 수습이 되면 상관이 없지만 그, 지금 연준이 돈을 빨아들이고 있고 미국이 돈을 빨아들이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보다 더 안 좋은 상황으로 빠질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냥 지하 일 층까지만 내려가면 되는데 한번 힘을 모았다가, 예, 힘을 진짜 어? 그냥 여기서 그냥 반등 조금 하고 그냥 푹 빠지면 되는데, 힘을 한번 이만큼 모았다가 빠지면, 더 세게 빠지면 그냥 이만큼 빠질 게 이렇게 정말 크게 빠질 수 있습니다. 지하 삼, 사 층까지 그냥 파면서 내려갈 수 있는 상황을 지금 영국이 승부수를 만들면서 던졌습니다. 이게 어떻게 될지는 모르죠. 음, 제가 그런 것까지는 예측할 수는 없는데, 어, 이게 만약에 영국의 약발, 이 승부수가 통하지 않으면 영국의 경제 상황은 엄청나게 큰 쇼크로 빠져들 거고, 지금보다 더 안 좋은 상황으로 예, 심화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코스피를 다시 보시면, 음, 코스피는 지금 반등 없이 빠졌어요. 차라리 그냥 빠질 거면 이렇게 반등 없이 쭉 빠졌다가, 음, 차라리 예, V자로 올라가는 게 예, 훨씬 조, 좋은 그림입니다. 사실 여기서 자꾸 양봉이 쌓이면서 빠지면 어, 더 빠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네. 차라리 그냥 빠질 때는 되게 빠지고 올라가야 되는데, 어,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 반등 개미 역시 지금 관망 중입니다, 여러분들. 뭐 제가 여러분들이 몰래 뭐를 좋은 종목을 사서 지금 매수하거나 그러고 있지는 않습니다. 저도 똑같이 여러분들과 지금 관망 중이고 여유롭고 예, 서두르지 않게 보고 있습니다. 어제 나스닥 같은 경우는 확실히 반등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한국장도 오늘 음, 분위기가 좋을 것 같다고 하더니 지금 예, 거의 보합으로 끝났죠. 뭐, 일봉은 음봉 마감으로 예, 끝났습니다. 확실히 나스닥보다 지금 예, 힘이 예, 없는 상황이라고 말씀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제가 지난 영상에서 여러분들께서 그래도 바닥을 좀 보시면서 저점 매수할 수 있는 좋은 팁 중에 하나가, 개미들의 어떤 투매가 나올 때 반등을 한번 예, 볼 수 있는 좋은 매수 자리라고 말씀드렸는데, 일단 음, 그렇게 지난 영상 말씀드리고 오늘까지 개미들 투매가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개미가 한 한 사, 오천억 정도는 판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지금 뭐, 뭐 던진 사람도 있고 반대 매매 역시 좀 많이 나갔을 것 같습니다. 일단 투매가 나왔기 때문에 음, 뭐 저점 매수, 어, 타점이다라고 보실 수도 있는데, 어, 그리고 반등김 잘 따라오신 분들은 분명히 저점 매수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어, 그리고 저도 역시 최근에 여러분들께 이제 바닥권이다. 사실 이때부터 제가 바닥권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거는 빠져도 다시 올라올 수 있는 자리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평선에서 크게 벌어지지 않는 종목들, 그러니까 뭐랄까요? 주식으로 뭐 설명드리면, 그러니까 이평선에서 크게 이격이 벌어지지 않는 종목들, 이런 종목들은 제가 그래서 여기서 분석했잖아요. 근데 이 장 그렇게 안 좋아도 빠졌다가 수익권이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코텍, 코텍 같은 경우는 어, 수익권이 나왔다는 거. 뭐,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은 빠져도 어, 수익권이 나오죠. 이거 만약에 제가 이때 말씀드렸거든요. 구월 십육일인가요? 뭐 이때 정도 말씀드렸는데 빠진 듯 하더니 한 육 퍼센트 정도의 수익이 나왔다가 지금도 약간 뭐 거의 본전이겠네요. 아직, 아직 안 파셨다면. 근데 장이 워낙 안 좋아서 예, 파셨겠죠. 음, 뭐 수익 보신 분들 뭐 축하드리겠고, 근데 이런 개념이에요. 근데 지금 했는데 내가 이평선에서 잡았어. 뭐 이런 자리 잡았는데 빠지잖아요. 빠져도 이런 자리는 본전이 한 번씩 온다는 거죠. 근데 막 저 이평선에서 위로 크게 벌어진 종목들은 본전이 안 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평선 매매를 여러분들께 계속 강조를 드리고, 정말 기본이고 기초이고 어떻게 보면, 어, 매매를 주식 차트 매매 하시는 분들한테는 어떤 최고의 어떤 기법이라고 저는 말씀을 지금 드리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이제 이평선에서 잡으신 분들은 조금 빠져도 본전이 줄 거라고 말씀드리는데, 그래도 제일 좋은 타점은 폭락 이후에 반등 포인트. 그러니까 뭐라고 말씀드리냐면 바닥을 다지고 우상향을 시작할 때예요. 그러니까 내가 예를 들어서 지금 꼭 이거랑 맞진 않지만 코텍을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뭐 이런 자리에서 잡아도 되지만 지금 장세가 워낙 안 좋잖아요. 그러면 폭락이 나와요. 그리고 이제 이 자리든 이 자리든 어, 어떤 바닥을 다지고 우상향을 이제 시작했을 때 지수상으로 봤을 때도 이런 자리에서 여러분들 잡으셔야 돼요. 이런 어떤 고점을 돌파할 때 정도 이제 여기까지 음, 손절을 잡아놓고 뭐 이렇게 먹는 거죠. 먹고 이거 물론 한번 쭉 올라가지 않으니까 파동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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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겠죠. 그러면 나는 기다려서 여기까지 먹을 거야, 여기까지 먹을 거야, 아니면 여기서 그냥 팔 거야, 이평선에서 팔 거야, 약간 이런 개념으로 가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근데 나는 음, 그냥 지금부터 분할 매수 할래라고 생각하셔도 나쁘진 않아요. 저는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지수가 많이 빠진 상태이고, 예, 바닥권임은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지금 겁먹지는 않으셔도 된다는 말씀을 제가 전 영상, 전전 영상에도 말씀드렸어요. 대신 어, 예를 들어서 너무 뭐랄까요, 돈을 어, 한번 최소한 육 개월에서 일 년 이상 묻어둘 수 없는 돈을 쓰면 안 되시겠죠. 더 빠질 수도 있고 그때까지 본전이 안 오면 예, 손절 상태로 나가야 되니까 제가 드리는 말씀은 여윳돈으로 지금부터는 뭐 봐도 되지만 대신 더 좋은 타이밍을 잡으시려면 폭락이 나오고 어떤 정도 횡보가 이루어지고 우상향을 시작할 때 타점을 잡으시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좀 드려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래야 예, 기회비용을 줄일 수 있는 거고, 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께서 스스로 좀 기준을 잡고 너무 매매에 목매지 마시고 스스로 기준을 잡고 정리를 하신 후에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리고 제가 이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여러분들 모기지 금리 제가 진짜 자주 말씀드리잖아요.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는데 모기지 금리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거 저는 이번 폭락이 한번 나왔던 폭락이 예, 모기지 금리 부, 분명히 부동산 문제를 건드렸기 때문에 빠졌다고 지수 빠졌다 보고 있는데 이거 아마 계속 올라가면 다시 한번 더 크게 출렁 걸 수 있습니다. 지수구 그 점도 여러분들께서 잊지 마시고 예, 챙겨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모기지 금리 또 한번 말씀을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고, 뭐 앞전에 코텍 같은 경우 지금 올라갔습니다. 예, 뭐 최근에 말씀드린 종목 중에 올라갔고, 제가 나스미디어를 여러분들께 이때 말씀드렸었는데 이때 제가 제 스타일 아시잖아요. 제가 이때 여러분들께 사라고 말씀드렸겠어요? 제가 이게 그렇게 말씀드린 게 확실히 기억이 나는데 이때 이날 제가 보고 말씀을 드리고 싶었는데 말씀을 못 드렸다라고 이 봉이 완성된 날 말씀을 드렸죠. 구월 며칠인가요? 이십이일 날 저녁 때 분석해 드렸을 거예요. 뭐라고 분석해 드렸냐? 이거 이평선 닿으면 한번 해볼만 하다. 근데 보세요. 이평선 여러분들께서 제가 여기서 분석을 해 드렸잖아요. 제가 보면 예, 분석 이평선 매수 타점이라고 분명히 말씀드렸거든요. 그러면 보시면 이런 데서 쫓아가지 않으셔도 된다는 거죠. 이런 데 쫓아가지 않으셔도 어, 이평선 근처에서 잡으셨으면 예, 지금 수익이 나온다는 거죠. 지금 장이 안 좋아도 예, 이렇게 올라간 종목들은 센 종목들인데 지금 또 추격 매수 하시면 여러분들 큰일 납니다. 이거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평선에 잡으신 분들만 수익을 가져가실 음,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예, 잡았다가는 음부 크게 한번 떨어지면 음, 여러분들 크게 고생하십니다. 그래서 그것도 보셔야 될 것 같고, 어, 그리고 뭐 종목 분석을 따로 뭐 해드릴 지금 생각은 없고, 저도 지금 관망 중이라서 음, 따로 말씀드릴 건 없는데, 그냥 만약에 보신다면 요즘 그런 종목도 있잖아요. 뭐 여러분들 뭐 푸른 저축은행이라든지 이런 종목들은 여러분들 하시면 안 돼요. 올라가도 이런 거 놔주셔야 돼요. 이거 위험합니다, 여러분들. 이런 거 진짜 잘못 한번 맞으면 그냥 한 방에 크게 나가 떨어질 수 있다라는 것도 아셔야 되고, 이런 종목이나 뭐 리드코프 이런 종목도 올라가는 건 저도 알아요. 저도 알고 이런 것도 어, 이평 타점을 주는 것도 저도 역시 알고 있는데 좀 위험하다라고 말씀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뭐 푸른 저축은행이나 리드코프는 분명히 세력이 붙어 있으면 이 둘 종목 중에 하나는 엄청난 대시세가 한번 나올 수는 있어요. 그래 놓고 이제 다른 종목들도 그렇게 갈 거라고 환상을 심어주고 이제 그런 데서 개미들 골탕 먹이면서 차익 실현을 하겠죠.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뭐 정하고 싶으면 고수분들만 알아서 하시는 게 좋겠죠. 또 제가 뭐 말씀드릴 건 그런 걸 말씀드리려고 했던 건 아니고 저런 것도 조심하라고 예, 말씀드리고 싶었고, 만약에 보신다면 이런 거죠. 저 옛날에 이평선 근처에서 이것도 뭐 이런 데서 매수하라고 분명 말씀드렸습니다. 뭐 티에이치엔 여기서 말씀드렸잖아요. 뭐 이 자리에서 말씀드렸는데 이평선 닿았을 때 보세요. 이평선 뭐 여기서 분석을 드렸고, 이평선 닿았을 때 수익 나와요, 안 나와요? 수익 나와요, 안 나와요? 수익 나와요, 안 나와요? 나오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매수를 하셔야 되는 거고, 진짜 좋은 여러분들 기법입니다. 너무 어려운 기법 찾으실 필요 없다는 점 말씀드리고, 어, 티에이치엔은 지금 장이 안 좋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버팁니다. 이게 뭐 폭락이 나올 수도 있는데 일단은 장이 안 좋음에도 버틴다는 건 여러분 다 이 정도 손절 잡고 한번 생각해 볼 만도 하기 때문에 말씀드렸는데, 이거 폭락 나와도 뭐라고 하지 마세요. 장이 워낙 안 좋습니다. 그래서 그냥 한번 공부 겸 한번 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뭐 크게 하실 필요는 없고, 안 하시는 게 제, 지금 저도 관망이라고 말씀을 드릴 정도니까 어, 보시고, 대신 어, 이런 종목들 안 빠지네, 안 빠지는데 이런 폭락장에도 안 빠지는데 어떻게 가는지 한번 관심을 뭐 넣어두고 보시는 정도라고 말씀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러면 저는 오늘 이 정도 말씀을 드리겠고, 뭐 이거 종목 분석이라고 굳이 보지 마시고 그냥 공부 겸 보시면 될 것 같고, 음, 영란, 예, 영국이 지금 승부수를 던졌는데 개인적으로 좀 궁금합니다. 어떻게 앞으로 진행이 될지 궁금한데, 여러분들도 지금 너무 서두르지 마시고 저랑 같이 관망하시면서 바닥을 다지고, 바닥을 다지고 이게 올라가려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금 코텍이 참 차트가 어, 설명하기 참 좋게 나왔는데 이런 차트죠. 바닥을 최소한 좀 다져놓고 위로 올라갔을 때 여러분들 타시는 게 좋다. 지금은 떨어지는 칼날이니까 저점에서 분할 매수해도 여기서 만약에 그냥 계속 지지를 받는다면 뭐, 예, 나쁘지 않겠지만 일단은 지켜봤으면 좋겠다는 말씀 드리면서 저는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런 분석 여러분들 좋으셨다면 당연히 구독 꼭 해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힘을 내서 예, 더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반등개미였습니다.